보기만 해도 마음이 뻥 뚫리는 푸른 바다. 이곳에서 만난 주인공은 바로 박범삼 씨입니다. 취미생활인 드론을 날리는데 자세히 살펴보니 왼손으로만 조종을 합니다.
뇌졸중이라서 편마비가 왔어요. 그래서 한 손으로 찍고 있습니다. 근데 펴는 거, 펴는 게 안 돼요.
몸이 불편해진 그에게 드론을 날리는 것은 취미이자 재활의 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머리를 쓰고 또 그 손을 또 쓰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재활이 되는 거죠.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누구보다 건강했던 범삼 씨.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레 찾아온 뇌졸중. 뇌로 가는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질병이 뇌졸중입니다. 발병 후엔 심각한 장애가 남거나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인데요. 다시 걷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초반에 비교하면 거의 기적이죠. 도움 없이는 못 걸었어요.
외출 후 일상생활이 곧 재활운동이라는 그는 집에서도 쉴 틈 없이 몸을 움직입니다.
아예 본인이 몸에 본인이 컨트롤 못했었는데 이제는 자기가 억지로라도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젠 가족들의 빨래는 물론 설거지도 도맡아 척척하는데요. 덕분에 집안일 실력도 발전 중입니다.
몇 번 미안하고요. <laughs> 그건 뭐 말할 수가 없죠. 아내랑 가족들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예, 어떻게 생활하는지. 그래서 무서운 병이죠, 진짜.
가족을 위해서라도 더 힘내서 재활한다는 범삼 씨.
안녕하세요.
과연 잘하고 있는 걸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김월민 닥터에게 확인해봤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크게 있었네요.
먼저 그의 발병 당시 상황부터 체크하는 닥터.
그러니까 지금 보면 커다란 요것과 이 조그마한 요 사이를 여기를 운동신경이 쭉 빠져나가면서 얇게 여기를 다 통과해서 지나가요.
예.
이 경로가 마비가 굉장히 심하게 올 수 있어요.
뇌졸중은 운동기능 장애를 비롯해 우리 몸에 심각한 장애를 남길 수 있는데요. 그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걸음걸이를 지켜보는 닥터.
걸으실 때는 지금 굉장히 잘 걷고 계시거든요. 일상생활 속에서 기능을 도와주는 재활 활동들은 정말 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굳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렇다면 닥터가 추천하는 운동법은?
이제 마비가 없는 왼쪽 다리를 왼쪽 다리를 마비가 있는 뒤쪽에 옮기시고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다리 관절이 굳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엔 발 운동인데요. 발가락의 소근육을 사용해 근력의 범위를 천천히 늘려가는 겁니다.